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합천군 야로면 하림리에 있는 모텔 겸 리조트입니다. 종전보다도 가격을 대폭 인하한 가격으로 재업로드한 물건입니다. 해인사 방향 4차선 지방도에 접해 있고요. 하행 방향에 있는 건물입니다. 대구에서 약 한 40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270평, 건물 연면적 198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하 1층, 지상 3층의 건물이고요. 객실은 14개입니다. 2019년도 올 리모델링한 건물로서 신축 같은 건물입니다. 내부 주차장이고요. 주차장도 충분히 넓고 대형 차량, 대형 버스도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단체 손님과 펜션 이용 손님들을 위한 야외 바베큐 시설입니다. 테이블이 굉장히 많고 공간들이 넓기 때문에 여러 팀이 행사를 하거나 단체가 행사를 하더라도 전혀 불편함 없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한 바베큐장에서 바라보는 가야천의 풍경이 아주 멋진 위치이기도 합니다. 계단을 통해서 하천으로 내려갈 수 있는데요. 이 하천은 홍유동 계곡을 거쳐서 내려오는 가야천이 되겠습니다. 여름철에 물놀이가 가능하고요. 물고기를 잡거나 다슬기 채취 등 여러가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하천입니다. 객실 내부입니다. 먼저 펜션형 룸 A형입니다. 펜션형은 내부에서도 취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펜션 손님들이 이용이 아주 편리하고요. 테라스에서도 식사가 가능하겠습니다. 인근에는 유명 관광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실이 거의 없는 건물이고요. 또한 합천군에는 여러가지 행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 축구대회를 하게 되면은 학생들 단체 손님이나 또한 학생들을 동반한 학부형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아주 방이 꽉 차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본 외부 풍경입니다. 방에서 외부 풍경을 감상하시면서 차나 술을 한잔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펜션형 룸 B형입니다.
객실 현황인데요. 1층은 룸이 4개, 2층 5개, 3층 5개이며 합계 14개의 방이 있습니다. 14개 중에서 펜션형이 3개, 온돌방이 2개가 있습니다. 펜션형 온돌방 단체룸입니다. 단체 손님을 받을 수 있는 온돌방이 되겠습니다. 리모델링 한 지가 약 한 2년 조금 넘었기 때문에 내외부의 상태가 신축같이 깨끗합니다. 건물 인수 시에 발생하는 초기 투입 비용의 발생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주 능률적이고요. 인수 후에 바로 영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침대형 2인실입니다. 노후 준비를 계획하시는 분께 노후 대책용으로도 아주 좋은 건물이고요. 침대형 4인실입니다. 숙박업이나 펜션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는 최고의 물건이라고 자부합니다. 가야산 국립공원 인근에 있는 모텔 겸 리조트입니다. 객실은 총 14개이며 올 리모델링된 신축 같은 건물입니다. 종전보다도 엄청 인하된 가격인 8억 5천만원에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